네, 오늘은 창세기 36장을 읽어보겠습니다. 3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십니다. 34장에서 디나가 세겜의 추장이었던 세겜에게 강간을 당함으로써 그것을 보복하기 위해서 또 할례라는 하나님과의 약속의 언약의 약속을 이용하게 되고, 그래서 그곳의 모든 남자들을 또 살해하게 되는 문제가 얽히고 설켜서 도저히 야곱의 힘으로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베델로 올라가라고 하십니다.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기억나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야곱을 보호해 주실 것이다 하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물론 그들이 이동하는 과정에서 그 근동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을 두려워해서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그런 보호의 손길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야곱이 그런 어렵고 힘든 상황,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는 옛 언약을 기억해 하시고 옛 언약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기억나게 하셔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의 모습을 우리가 35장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비로소 이삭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사망하게 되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야곱이 에서와의 문제가 해결되고서 숙곳이라든지 세겜에 옮겨 있다가 그리고 점차적으로 그 가족이 남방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아마 그 와중에서는 야곱이 그 무리를 떠나서 그 아버지를 만나러 갔다든지 또는 에서를 만나서 여러 가지 그런 관계들을 회복하고 내왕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거리가 불과 몇십 킬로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그 거리 정도면은 야곱이 혼자서 여행을 하면서 그 아버지를 만난다든지 에서를 만난다든지 그렇게 할 수 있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모든 관계는 평화적으로 해결되었고 또 야곱이 처했었던 주변 근동 사람들과의 문제들도 해결되어서 이제는 천천히 남방으로 옮겨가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고, 그러던 와중에 이삭이 죽고, 이제 그 형제가 이삭을 장례하는 그런 장면까지 35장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36장이 이제로 넘어가면서 에돔의 족보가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삭이 죽었기 때문에 이삭이 이제 죽어서 그 후대의 자손들이 어떻게 번성이 되었고 어떤 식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흘러가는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족보를 통해서 그렇게 되었다고 성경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두 아들, 이삭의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이 있었는데 그 에서의 족보를 먼저 거론하고 그 이후에 야곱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서 에서가 이제는 이야기의 중심에서 빠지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죠. 그래서 36장에서는 에서의 족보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족보를 보면은 이야기의 주로 되는 이야기는 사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누가 누구를 낳았고 누가 어떻게 낳아서 그 땅에 추장이 되었더라, 지도자가 되었더라, 족장이 되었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36장의 족보는 우리가 크게 염두에 두지 않아도 되는 족보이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조금 관심 있게 두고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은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보면 에서, 에돔이라고 하는 별명을 갖고 있는 에서, 네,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에서와 에돔은 같은 별명 정도, 에서는 본명이고 에돔은 별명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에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론의 딸인 오홀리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네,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그러니까 여기 보면 아다, 오홀리바마, 바스맛이라고 하는 여인의 이름이 나오는데, 이것은 그 앞전에서 소개되었던 에서의 세 아내에 대한 이름이 다 다르게 여기서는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사람의 이름과 여기서 말한 언급되고 있는 아내의 이름이 세 명의 이름이 다 다르게 나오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신학자들이 여러 가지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치 에서가 에돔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던 것처럼 세 아내도 역시 그런 이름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앞에서는 다른 이름을 썼고 뒤에서는 또 다른 이름으로 지금 언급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근데 정확히는 이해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다, 올리바마, 바스맛의 세 아내가 있었는데 앞에 이름과 좀 다르다. 그렇지만 아마 동일인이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족보의 기록이기 때문에 다르게 다른 사람을 기록할 리는 없을 것이고 분명히 그 사람을 지칭하는 것인데 이름은 다르게 나와 있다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아다의 아들 보면 엘리바스가 있고 바스맛은 르우엘, 또 오홀리바마는 여우스, 얄람, 고라 이렇게 나왔다고 나오죠. 이 세 아내를 통해서 여러 아들들을 낳았고 그 아들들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기록이 쭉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6절에 보면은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에서가 갖고 있었던 모든 자기의 가축과 짐승과 가나안에 있어서 머무르면서 모았던 모든 재물을 가지고 야곱을 떠나 세일로 완전히 떠나서 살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앞전에서 에서는 세일산에 거주하였다고 나오는데 분명히 아마 야곱의 그 아버지 이삭의 집에도 거처하고 있었을 것 같고 세일산에도 아마 거처도 갖고 있어서 뭐 오가면서 그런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들의 아버지 이삭이 죽은 상황에서는 굳이 야곱과 함께 살 필요가 없어졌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실제로 보면은 두 사람의 소유가 너무 많아서 함께 거주하기에는 그들의 땅이 좁아서 함께 거주하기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마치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거주하기에는 땅이 좁아서 가축이 너무 많아서 소유가 너무 많아서 함께하기는 어려웠던 상황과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서는 떠나게 됩니다. 그 이전 이야기에서 보면 아브라함을 떠나서 롯이 다른 곳으로 가게 되는데 여기서도 에서가 동생 야곱을 떠나서 세일산으로 거주하게 됩니다. 자, 비슷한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게 되니라. 거기로 완전히 옮겨가서 거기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삭의 상속 문제에 대해서는 거론하지 않고 있는데 아마 이삭이 죽었을 때 그 재산을 야곱에게 조금 허락하고 에서에게 다 주었을 가능성이 가장 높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에서가 다 가져갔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이미 그 먼 곳 하란에서 부자가 되어 왔기 때문에 에서 장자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우선적으로 물려주는 그 관습에 따라서 에서가 모든 것을 소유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또한 에서가 끝까지 아버지를 부양하고 있었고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상식적으로 예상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에서는 야곱을 떠나서 세일로 가게 됐다라는 설명입니다. 네, 지도로 보면 세일산이 어딘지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사해가 여기 있고 사해 남단 쪽으로 쭉 내려와서 <clears throat> 골짜기가 있는데 이 골짜기에서 동쪽에 있는 산이 세일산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은 이 산들이 되게 산맥처럼 이렇게 길게 보이지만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거리는 크게 길지가 않습니다. 이 산이라고 해봐야 요 산은 아주 낮은, 길지 않은 그런 산입니다. 그래서 이게 산맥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이 자체가 하나의 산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산이 세일산이고 이 지역이 에돔이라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에서의 별명인 에돔의 이름을 따서 에돔 족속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보시면 헤브론이 여기 있죠. 네, 헤브론에서 이제 에서가 온 가족들을 이끌고 재산을 이끌고 이 세일산에서 거주하게 됐다 하는 것이 성경의 언급입니다. 자, 보시면 예루살렘 여기 있고, 헤브론 여기 있죠. 네, 헤브론 여기 있습니다. 이 헤브론에서 쭉 내려와서 쭉 이렇게 오게 되면 여기 산이 있습니다. 이 산이, 이 산이 세일산이고, 에돔이라고 하는 지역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가서, 자, 그런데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 앞에 언급됐던 그 아들에 대한 언급이 다시 정확하게 더 자세하게 나오게 됩니다. 좀 반복되는 것 같지만, 네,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자세히 그 손자 때까지 언급을 하게 됩니다. 아까 봤을 때 나온 2절, 3절에 관한 이야기는 2절, 3절, 4절, 2절에서부터 5절까지 이야기는 네, 그 아들에 관한 이야기뿐인데 9절에서는 다시 그것을 언급하면서 그 손자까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언급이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 아다, 루엘, 아시죠? 바스밧, 아다, 바스밧, 네, 그리고 오홀리바마, 아들은 이렇다. 이렇게 세 명의 자기 아내에 에서의 아내에 관한 언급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이름은 우리가 중요하지 않으니까 14절까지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에서의 자손 중 족장이라고 하는데 에서가 에서의 자손들이 그 세일산에서 이제 부족을 이루고 족장을 이루어서 여러 족장들이 이제 모여서 한 나라를 이루게 되거든요. 그래서 에서의 자손 중에서 족장을 이뤘던 족장들은 어떤 족장인가 하는 것에 대한 언급입니다. 여기 보면 데만 족장, 오말, 스보, 그나스 이런 족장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도 보면 나오죠. 각각의 아내들을 통해서 나오게 된, 배출된 족장에 관한 언급들이 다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서의 후손으로 인해서 생긴 무리들이 족장을 많이 이룰 만큼 번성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관점입니다. 비록 야곱이 그 언약의 수혜자가 되긴 했지만 그럼에도 에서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언약대로 많은 왕들이 나오고 왕들이 나오고 민족들이 생기고 부족들이 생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져 간다라는 것이 성경의 언급입니다. 자, 그런 반면에 그러면서도 또 한 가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들의 족장은 아니지만 세일산의 그 전에 있었던 호리 족속에 관한 또 언급이 나옵니다. 그 보면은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이라고 나오거든요. 세일의 자손은 이렇게 됩니다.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이라고 할 때 그 이전에 있었던 사람들이 아마 호리 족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곳에 세일산에서. 그래서 이 호리 족속들이 세일에 흡수되면서 아마 같이 민족을 이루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들이 이제 같이 세일산에서 에돔 족속을 이루게 되는데, 그럼 호리 족속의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는가 하는 것에 관한 언급이 이 언급이 되겠습니다. 호리 족속과 합병하게 된 거죠. 그 호리 에서의 첫 두 아내는 이 호리 족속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에서가 자기 아내의 그 부족인 호리 족속이 사는 부족인 이 세일산에 가서 그곳에서 거주하게 되었고, 점차적으로 호리 족속을 흡수하게 되면서 호리 족속과 같은 그런 부족을 이루지 않았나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땅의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호리 족속의 피를 가지고 있으면서 에돔의 족속을 이루고 있었던 사람들에 관한 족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것이 좀 길긴 하지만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지만 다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이것이 그냥 꾸며낸 이야기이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이며 그들의 후손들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말함으로써 그 사실이 그 지금 언급하고 있는 이 일들이 그대로 있었던 일이다. 네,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족보 있는 그런 이야기다라는 것을 지금 여기서 말하고자 상세하게 사람에 대한 언급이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기록을 볼 때에 이 기록에 다 연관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들으면 아, 자기 조상의 조상들이 어떻게 되고, 또 그들이 만나는 그 사람들의 조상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물어보고 따져보니까 아, 그 조상 때에 이 사람으로 해서 그 혈통을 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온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야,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를 볼 때는 굳이 이렇게 이름만 언급되는 족보를 나열할 필요가 있나 싶겠지만은 이 글을 읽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필요하고 또한 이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족보를 기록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36장은 사람 이름만 보다가 지겨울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은 이 사람 이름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했습니다. 조금 이름은 좀 피해서 읽으시되 중간중간에 언급된 중요한 언급들을 조금 파악하시면서 읽으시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